하나님은 1세기 아시아의 최대 도시인 이 도시 에베소를 사랑하셨고 그 도시를 구원하기 위해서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교회 안에 직분자를 세우셔서 성도들로 봉사하게 하였고 그래서 교회가 더 든든히 세워지게 하셨습니다. 근데 문제가 생겼어요. 이렇게 열심히 봉사하는 성도들이 갑자기 무기력이 찾아오거나 탈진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먼저 오늘 성경은 주님과의 친밀한 교제 없이 봉사할 때 영적 몰락이 어느 날 찾아올 수 있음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믿음과 지식이 일치될 때, 하나가 될 때 우리는 쓰러지지 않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이 더 견고해지려면 우리의 알고 있었던 예수 믿을 때 예수님에 대해서 조금 알았던 그 지식이 우리의 체험적 지식으로 승화될 때, 체험적 지식으로 깊어질 때 우리의 믿음은 그 아는 것이 하나가 되면서 견고해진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문제는 우리가 이렇게 주님을 알기 위해서는 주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해야 되는데 때로는 많은 사역에 휘둘리다 보면 이렇게 주님과 친밀하게 교제하는 것을 잊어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주님과 이와 같은 친밀한 교제하는 시간을 갖고 주님과의 인격적인 관계를 형성하는 동안 우리의 신앙은 채워지게 되고 그래서 넘어지지 않는 신앙을 가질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나는 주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하면서 이 일을 하고 있는가? 그렇게 될 때 우리의 신앙생활은 견고해지게 됩니다. 둘째로 영적 몰락을 방지하려면 이단에 대한 경계심을 낮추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어린아이임을 인식해야 됩니다. 나에게 어린아이의 습성이 여전히 남아있어. 이 부분을 떨쳐버리고 성장해야 돼 라고 사도가 권면을 합니다. 어린아이의 또 하나의 속성이 본문에 나와요. 잘 속는다. 여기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이단에 대해서는 우리 주님 말씀하십니다. 이단에 대해서는 싸우려고 하지 말고 피하라. 그들을 멀리하라. 경계하라. 이단은 우리의 힘으로 대적할 수 있는 게 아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조심하고 주의할 때 우리 자신을 영적 몰락으로부터 보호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영적 몰락을 막으려면 공동체 안에서 책망과 격려와 책망이 있는 인격적 만남으로 연결되어라 라고 말씀합니다. 바울은 교회를 설명할 때 특별히 에베소서에서 교회를 향한 많은 설명이 있잖아요. 근데 교회를 몸이라고 비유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머리는 그리스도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세우시고 이 교회를 통해서 성도를 성장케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주신 두 가지 기능을 오늘 본문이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이 그리스도의 충만한 은혜가 온 몸으로 흘러갈 수 있도록 순환기관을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몸의 지체인 우리는 교회를 떠나서, 몸을 떠나서는 결코 성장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 안에 이렇게 하나님의 몸된 교회 안에 우리를 성장시키기 위해서, 우리를 격려하시기 위해서 영양분을 주시기 위한 여러 가지 기관들을 우리 가운데 주셨으니 거기에 붙어 있어서 그 은혜를 체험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또 하나의 기능이 있습니다. 내 몸의 일부가 막혀 있을 때 그때 그것을 뚫어야 됩니다. 그 뚫어주는 기능에 대해서 오늘 성경은 15절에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진리를 말하라. 잘못 살고 있는 사람에게 책망을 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책망을 통해서 잘못된 것을 돌이키게 하라는 것입니다. 근데 교회에서 이렇게 막힌 것을 뚫어주는 역할이 있습니다. 바로 누군가의 책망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책망이거나 누군가 교회의 누군가 선배의 책망이거나 이런 책망을 통해서 우리의 막힌 것이 뚫리게 됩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는 두 가지가 꼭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위로의 만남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책망의 만남이 있어야 됩니다. 위로와 책망이 있는 이런 건강한 만남으로 인격적으로 교회 안에서 누군가 연결되어 있을 때 우리는 건강하게 온전하게 성장할 수 있고 세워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스스로는, 우리 홀로서는 절대로 성장할 수가 없습니다. 교회의 성장 없이 나의 성장은 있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먼저 건강해야 됩니다. 그런데 건강한 교회는 반대로 한 사람 한 사람을 소중히 여기며 구석구석에 이러한 은혜가 흘러 들어가도록 만들어줍니다. 연결되시기를 바랍니다. 소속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풍성한 영향력과 풍성한 영양분이 여러분에게까지 풍성히 전달되고 성장하셔서 영적 몰락이 없는, 오히려 성숙하고 성장하는 축복의 한 학기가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